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미라캐스트 장비, 즉 미러링 기기를 활용한 안드로이드 미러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라캐스트 장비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네, 보기와 같이 미러링을 도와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품으로는 여기 나와 있는 미라캐스트 장비가 있고, 그 다음에 HDMI 케이블, 그리고 전원 연결 USB 잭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미라캐스트 장비가 준비되었으면 어떻게 미러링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미라캐스트 장비는 HDMI라는 단자를 이용합니다. 자, 전자칠판 또는 TV에 HDMI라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 단자와 미라캐스트 장비를 연결하여 미러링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HDMI 단자는 영상과 음성을 연결시켜주는 단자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빨간색 부분은 USB 단자입니다. 자, 이 USB 단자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USB 단자를 활용한다. 자, 그런데 USB 단자가 없는 TV나 전자칠판은 보시는 바와 같이 미라캐스트에 별도의 전력을 공급해줘야 되는데요. 그때는 이런 전기 어댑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완료되었으면 미라캐스트 장비를 활용한 미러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칠판 또는 TV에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르세요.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입력을 선택할지 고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선생님들 TV나 전자칠판은 컴퓨터 화면과는 HDMI와 연결이 돼 있을 것입니다. 자, HDMI 1이 바로 선생님들 컴퓨터의 영상과 음성을 공유하는 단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HDMI 3에 미라캐스트 장비를 연결했는데요. 미라캐스트 장비가 연결된 HDMI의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르셨으면 보기와 같이 Ready to Connect라는 문자가 나오죠. 자, 지금 이제 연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미러링 기기의 명칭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저는 Cast Pro BFBB라는 장비의 이름이 뜨고 있네요. 네. 자, 미러링 기기의 명칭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 네. 자, 이번에는 스마트 기기에 우리가 미러링 영상을 공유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스마트폰 또는 스마트 패드에 상단에 보시면 손을 쭉 눌러서 내리시면 Smart View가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우리 스마트 TV와 연결할 때 사용했던 동일한 메뉴입니다. 자, Smart View를 선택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미러링 장비의 기기 명칭이 나옵니다. 앞 시간에 우리가 스마트 TV랑 연결할 때 TV 목록이 뜬다고 했죠? 네. 저는 지금 전자칠판에 있는 스마트 기기와 미러링 하기 때문에 방금 보셨던 Cast Pro BFBB라는 이런 장비 이름이 뜹니다. 자, 이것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항상 Smart View를 실행하시면 미러링을 시작할 것인가 물어봅니다. 네, 그러면 지금 시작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스마트 패드 또는 스마트폰의 음성과 영상이 전자칠판과 연동되어 미러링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스마트 미라캐스트 미러링 기기가 보이시죠? 만약에 미러링이 잘 되지 않는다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 전원 공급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TV 자체에서 송출하는 전원이 부족할 수 있으므로 그때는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까 전자칠판에 설치된 미러링 기기를 활용하여 미러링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죠? 자, 이번에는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가 설치된 학급에서 어떻게 미러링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단초점 빔 프로젝터는 EE사가 제작한 빔 프로젝터를 제외하고는 미러링 기기가 필요합니다.
이사가 제작한 초단초점 빔 프로젝트는 자체적으로 미러링 기능을 지원하고 있으나 대다수의 학교에서 설치되어 있는 빔 프로젝트에서는 별도의 미라캐스트, 즉 미러링 기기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빔 프로젝트에 미러링 기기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설치된 미러링 기기가 빔 프로젝트의 HDMI 단자 어떤 번호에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HDMI1은 선생님들 컴퓨터와 연결이 되어 있고 HDMI2, 두 번째 HDMI는 미러링 기기가 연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몇 번째 번호로 연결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미러링 하고자 하는 스마트 기기에서 Smart View 메뉴를 선택해 주십시오. 스마트 패드에서 상단에 손을 올리고 한번 쓱 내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메뉴가 선택이 되죠. Smart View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Smart View에서는 선생님들 초단초점 빔 프로젝트에 설치된 미러링 기기 미라캐스트의 모델 넘버가 나옵니다. 자, 그 모델 넘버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기기에 지금 시작이라는 버튼이 뜹니다. 자, 지금 시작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초단초점 빔 프로젝트에 외부 입력을 선택한 후 미러링 기기가 연결된 HDMI 단자 번호를 선택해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HDMI 1 단자는 선생님들 PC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HDMI, 즉 HDMI 2는 스마트 기기와 연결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러링 기기가 설치된 HDMI 2 또는 HDMI 3, 학교마다 사정이 다를 수 있어요. HDMI 번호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 기기와 초단초점 빔 프로젝트의 미러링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 기기 미러링, 미라캐스트라 그러죠. 미러링 기기를 활용해서 손쉽고 간편하게 전자칠판이든 빔 프로젝터든 미러링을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수업 자료를 미러링하고 학생 활동 산출물을 미러링하여 유익한 수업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미라캐스트 미러링 기기를 활용한 미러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